셀트리온 불가리아 렉키로나 이백삼억 원 구매, 티이디 계약 낙찰 공고, 조넬지 조사님 블로그에 나와 있습니다. 항상 좋은 내용의 자료를 올려주시죠. 유럽연합의 온라인 조달 간부인 티이디에 셀트리온 렉키로나에 대한 계약 낙찰 공고가 등록되었네요. 계약자는 불가리아 보건부이고 낙찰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헝가리 법인입니다. 구매 대상은 셀트리온의 코로나십구 치료제 렉키로나 약 이백삼억 원에 해당하는 수량입니다. 계약일은 이월 이일이며 낙찰 공고일은 삼월 일일이네요. 불가리아의 경우 지난해 십이월 육일 사십일억 원의 초도 발주 이후 이번에 이 차 발주를 냈습니다. 여기 보면 지난번에 십이월 십칠일경이었던 것 같아요. 조네지 조사님 블로그에 불가리아 렉키로나 사십일억 원 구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백억 원, 이백삼억 원에 가까운 그런 렉키로나에 대한 계약 낙찰 소식입니다. 그래서 렉키로나 아직까지 발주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우리 흡입형 또한 준비를 해나가고 있죠. 항상 좋은 자료를 올려주시는 조네지 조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같은 값이면 다홍치마, 셀트리온 유플라이마 차별화 통할까? 오리지널 의약품 휴미라 대비 상한 가격 사만 원 낮아. 삼성 아달로체와 동일 가격이지만 주사 통증을 줄여. 삼성 아달로체 국내에서는 저농도입니다. 근데 우리 고농도 first mover가 아달로체 저농도 바이오시밀러와 동일 가격으로 출시를 한다. 국내 휴미라 시장 규모가 대략 천억 원 정도 나오고 있어요. 의약품 시장조사기관 아이큐비아 집계 기준 휴미라의 국내 처방액은 연간 천사십억 원이다. 그런데 고농도 first mover이면서 저농도 가격에 출시를 한다. 자, 국내 시장 셀트리온 제약에게는 결코 작지 않은 규모, 국내 시장, 국내 시장으로 보면 셀트리온 제약 규모의 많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삼 사 합병을 해야 되겠죠? 결국 우리 회사 같은 그룹 내 합병, 이제 한 가족, 이미 한 가족이지만 합병을 해야 되겠죠? 셀트리온 제약이 이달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마 국내 판매에 돌입하며 품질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것으로 나타났다. 바이오에피스, 삼성바이오에피스보다 한 발 늦은 후발주자이지만 오리지널 의약품과 비교해 가격이 저렴한 데다 국내 첫 고농도 제형 제품으로 통증 부작용을 줄인 만큼 차별화 전략을 펼칠 계획이다. 사일 셀트리온 제약에 따르면 보건복지부 건강보험 급여 상한 금액은 사십 밀리리터 기준 오리지널 의약품 휴미라가 이십팔만 팔천팔백구십일 원인데 비해 유플라이마는 이십사만 사천팔백칠십칠 원으로 약 사만 원 저렴하다. 경쟁 삼성의 바이오시밀러는 이십사만 사천팔백칠십칠 원으로 우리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와 동일하다. 그래서 국내 환자들이 건강보험 산재 특례를 적용받아 부담하는 비용은 주사 일 회당 이만 사천사백팔십팔 원으로 휴미라 대비 가격 경쟁력을 갖는다. 자, 우리 셀트리온 그룹의 바로 모토이죠. 유효성은 동일하면서 가격 경쟁력이 뛰어난. 중요한 건 휴미라 고농도, 휴미라보다 같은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면서 동일한 제품이면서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다. 심지어 삼성은 저농도입니다. 국내에서. 그런데 저농도랑 동일한 가격에서 출시를 했다. 이 두 가지 시장, 이 천억대 시장을 우리 셀트리온 제약이 다 가져오리라 생각을 하고, 결국은 우리 셀트리온, 하나된 셀트리온의 실적으로 잡히리라 큰 그림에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삼성도 고농도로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우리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와 승부를 또 벌여야 되겠죠? 팜 이데일리에서 신약 개발로 눈 돌리는 K바이오 대표주자 셀트리온 삼성바이오에피스. 자, 제목은 나란히 딱 나왔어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셀트리온 장기 전략으로 항체 항암 신약 꼽아, 신약 파이프라인 네 개 보유, 삼성바이오에피스, 바이오젠 틀 벗어나며 신약 개발 가능성 제기. 국내 바이오시밀러 대표 기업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를 둘러싸고 오히려 신약 얘기가 화두다. 코로나십구 항체 신약 렉키로나주로 신약 개발 역량을 입증한 셀트리온은 항암 신약을 장기 성장 전략으로 제시했다. 삼성바이오에피스도 대주주였던 미국 바이오젠 족쇄에서 벗어나며 신약 개발에 힘이 실릴 수 있다는 시각이 제기된다. 항체 항암 신약 장기 전략으로 콕 집은 셀트리온. 최근 셀트리온은 실적 발표 자료를 통해 장기 전략으로 항체 항암 신약을 뽑았다. 단기적, 중기적으로 표적 항암제와 면역 항암제 바이오시밀러를 통해서 시장 영향력을 높이고, 단중기적으로 표적 항암제 트룩시마와 허주마, 면역 항암제 옵디보 키트루다 바이오시밀러 이천이십오 년 이후 이천이십팔 년도 기준점으로 출시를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항체 기반 고부가가치 신약을 개발한다는 전략이다. 이게 이제 에이디씨, 항체 약물 접합체, 에이디씨를 뜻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에스씨 제형을 가지고 또한 앞으로 신약을 또한 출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엠알엔에이 플랫폼을 가지고 차세대 항암 신약과 유전자 치료제, 백신으로서도 뻗어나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의약품 시장 조사기관 아이큐비아에 따르면 글로벌 항체 항암제 시장은 이천십육 년 약 삼십육조 원에서 이천이십 년 약 칠십이조 원으로 급팽창하고 있다. 전 세계 의약품 시장에서 감염성 질환, 그리고 케미칼, 그리고 항암 시장, 자가면역 질환 시장, 이 모든 시장 중에서 결국은 항암제 시장이 가장 커질 것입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언급드렸던 면역항암제, 옵디보와 키트루다가 의약품 휴미라를 제치고 일 위가 될 것이라는 것은 확실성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그 부분 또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암 신약을 향한 셀트리온의 관심은 이미 드러났다. 영국의 익수다, 이거 부분 진행하고 있죠. 그리고 셀트리온 관계자는 혈액암 치료제 트룩시마, 허주마, 그리고 아바스틴 이미 임상 삼 임상 삼 상을 완료해서 미국과 유럽 식약처에 허가 신청을 완료했죠. 그래서 항체 항암제 분야와 항암 신약으로 포트폴리오를 확대해서 기존 제품과의 시너지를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다. 셀트리온은 올해 신약 개발에 속도를 낼 계획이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신약 개발을 위해 여러 회사와 협력을 모색하고 있다. 이를 위해 외부 기술 투자도 병행 중, 협업 및 기술 투자를 진행하기 위해 미국에 진출할 계획. 자체 신약 파이프라인 개발도 이어간다. 독감 신약 씨티피 이십칠 이미 오래전에 임상 이상은 끝냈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 후보물질 씨티피 육십삼 이제 임상 삼 상, 요거 이제 흡입형 칵테일로 이제 삼 상 완료하고 올 한해 좋은 성적을 내서 빠른 중간 결과가 나와서 그리고 빠른 속도 안에 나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비후성 심근염 케미컬 합성 화학품 신약 씨티지 이십을 개발 중이고요. 그리고 렉키로나주 이에 이어서 씨티피 육십삼을 더한 흡입형 칵테일 항체는 임상 삼 상에 돌입했다. 씨티지 이십은 글로벌 임상 일 상 중이다. 자, 삼성바이오에피스 잠깐 볼게요. 삼성바이오에피스는 신약 개발 전망 제기. 아직 회사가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 이렇게 얘기가, 얘기가 되고 있고요. 아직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신약 파이프라인은 한 개에 그치고 있다. 일본 다케다 제약과 공동 개발 중인 급성 췌장염 치료제 에스비 이십육으로 임상 일 상 진행 중이다. 그러나 잠재적 경쟁자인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해 소극적이었던 바이오젠이 사라지며 신약 개발에도 속도가 붙을 것이라는 시각이 제기가 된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분 인수 소식을 알리며 의사결정의 자율성과 민첩성이 제고돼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신규 파이프라인 개발, 오픈 이노베이션, 신약 개발 등 중장기 성장 전략을 독자적으로 빠르게 추진할 수 있게 됐다. 삼성바이오에피스도 브로슈어를 통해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환자들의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바이오 신약 개발이라는 장기적인 비전을 갖고 있다 밝힌 바 있다. 다만 삼성바이오에피스 측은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는 입장을 표했다.
삼성바이오에피스 관계자는 에스피 이십육은 임상 일 상 종료 후 이 상 검토 중이다. 현재는 앞으로 몇 년 안에 오리지널 약 특허가 만료되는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이 연달아 있어서 바이오시, 바이오시밀러 사업에 더욱 집중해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말했다. 아직 갈 길이 얘네는 지금 사실 신약 개발 업체 항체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원천 기술 이거부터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신약 개발 가, 가는 그런 회사로 가기에는 아직 시간이 많이 리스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갈 길이 한참 우리 셀트리온과는 간극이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바이오 업체 임원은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가 주력하는 항체 바이오시밀러는 몇 년으로 고민해야 한다. 항체에서 엠알엔에이 세포 유전자 치료제로 변화하는 게 세계적인 추세라면서 후발업체도 계속 등장하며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점점 치열해지고 있다. 결국 장기적으로 이익을 많이 남길 수 있는 신약 개발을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특히 다른 기술을 활용한 신약으로 확장하면 더욱 승산이 있을 것이라고 의견을 밝혔다. 바이오시밀러 이 부분은 자체 원천 기술과 공장 capa 그리고 직판 이런 전반부와 후반부 이게 바로 바이오시밀러의 가격 경쟁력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점 결국은 먼저 깃발 꽂아놓고 점령이 끝나지 않은 유럽 시장은 선점이 이미 다 끝나가고 있죠. 미국 시장 선점 이제 전쟁에 들어갔습니다. 이 기준점으로 해서 뭐 남미 전 세계 깃발을 가격 경쟁력을 위주로 해서 선점하는 사람들이 후발주자를 다 맡게 됩니다. 반도체에서 바로 메모리 반도체 가격 경쟁력 제일 늦게 들어갔지만 미국, 유럽, 일본, 그 다음 삼성이 들어가서 하이닉스가 들어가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선점을 했죠. 중요한 건 이때도 치킨 게임이었어요. 이때까지 가려고 해도 아직 바이오시밀러는 많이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치킨 게임까지 가려고 해도. 그리고 중요한 건 먼저 시장을 선점하느냐 못하느냐, 여기서 셀트리온이 가장 앞서 있는 것입니다. 왜? 항체 바이오시밀러를 세계 최초로 개발에 성공하면서 없던 시장을 선구자적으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고로 우리는 pioneer이다. 그 다음 바이오시밀러로 캐시 카우를 창출을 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신약에 계속 투자가 되고요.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제품들 파이프라인에 계속해서 투자가 되면서 우리는 성장을 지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장 capa가 증설이 되고 있죠. 일 공장, 이 공장, 삼 공장, 사 공장, 그리고 씨엠오까지 총 육십만까지, 연구 인력까지 이천여 명, 그리고 전 세계 직판까지. 국내 제약 바이오 산업에 그냥 경쟁자는 없습니다. 우리의 경쟁자는 세계적인 빅팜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 세계 글로벌 백 년의 제약바이오 역사에 이제 도전장을 내밀고 하나씩 하나씩 우리 시장을 개척해 나가며 국내 제약바이오 산업의 큰 형의 역할로서 역할을 하리라 생각합니다. 회계 이슈 마무리하고 합병하고 우리의 갈 길은 너무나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